하기 때문에.
와, 저 사람 말 너무한다.
응?
살 빠져도 설현보다 못생겼는데 맛있는 거 많이 먹지.
저 사람 100% 못쏠.
와.
아니, 설현이요?
설현이랑 어떻게, 와.
자, 설현이랑 우리 일반인이랑 비교할 생각을 어떻게 해야지?
근데 또 어떻게 보면 맞는 말인데.
아, 하긴 맞는 말이긴 해.
어,
근데 난 내 목표가 설현이 아닌데?
모든 여자들의 기준은 설현이 아닙니다.
설현은 너무 타고난 분인데.
어. 이뻐.
그냥 이쁜데.
야, 몸매 개쩔던데?
얼굴 조그맣고. 그
아주 그냥 남자들이 좋아하는 이유를 딱 알겠구만.
<laughs> 진짜.
배고픈 설현이 되느니 배부른 이국주가 되겠다.
배고픈 설현.
명언 아니야? 어,
<laughs> 어머니도
아,
민공이 왔다,
웃으시네.
어머님도 같이 우시네.
민공이 왔다.
<laughs>
웃어요, 웃어요.
야, 야,
맛있게 먹었다.
뭐야, 진짜 화로로 지었네?
민공아! 야, 민공아!
어?
배고픈 설현, 배부른 이국주.
뭔 소리야?
둘 중 고르자면?
다시.
배고픈 설현, 배부른 이국주.
뭔 말이야?
아, 그래, 미안해.
오장자.
내가 미안하다. 내가 미안하다.
<laughs>
아니야, 근데 나는 이국주 그분도 되게 좋은데?
맞아, 이국주는
성격도 되게 밝고, 어, 정말 행복하게 사시잖아.
맞아. 엄청 긍정적이시던데. 응.
난 이국주가 좋은데?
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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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두공형은 말랐으니까.
죽었어.
그,
아니야, 그냥 차라리 뺄래. 배고픈 거보다.
그치, 맞아.
먹으면서 뺄래.
어?
뭐야, 내 템 다 어디 가냐? 여기 있네. 다시 구하러 가야지.
야, 더 안 구해도 돼. 거기 농사 땅이나 좀 해줘.
알겠다.
그, 물 한 줄, 네, 한 줄, 네 칸, 네 칸, 한 줄, 네 칸, 네 칸. 이거 뭔지 알지?
알겠다.
아, 알겠다. 밥 뭐 먹었냐?
치킨이랑 먹었다.
맛있겠다.
양동이 어디냐?
만들어라.
쇠가 없네.
세이다.
찾았다.
잘했다.
아니네, 찾았다. 양동이. 조합대가 어딨나? <laughs> 여기 있네.
어, 이거 그건데? 물고기 나오는 거?
됐다?
두공룡 이상형 뭐예요?
아, 맞아.
나?
어. 근데 민공이는 좀 약간 생긴 건 여리여리하게 생기고 조그만하고
아닌데?
그냥 들어. 조그만하고 귀여운데 성격은 상남자야.
<laughs> 아, 나?
어, 너.
아, 난 내 이상형이 그렇다는 줄.
아, 아니지, 아니지.
아, 약간 유머러스한
니,
듬직한 사람 좋아하는데.
남자 좋아하지 않나?
아니, 듬직한
두공룡?
웃긴 사람.
사람?
어?
어?
듬직한 사람.
어, 나 듬직한데.
듬직한?
난 뭔가 민공이 약간 좀 센 남자한테 보내고 싶어.
나 마른 사람 싫어해.
뭔가 민공이는 성격이 세가지고
안 세요.
남자가 더 세야 될 것 같아.
<laughs>
아니야, 너 좀 드세.
아니야. <laughs>
인정해, 안 해?
알겠어?
아,
<laughs> 세상에.
<laughs> 에? <laughs> 아, 옆에서 막 땅 그거 하는 소리 계속. 잠깐만, 잘못했다. <laughs> 뭐야, 왜 안 돼?
다 소가 없어, 소.
뉴스하네.
아, 이놈의 소.
소 어디서 많이 봤었는데.
소 많던데?
나,
나 소 안 캤는데, 입으로.
야, 소, 가죽 좀 구하려고 했지.
소를 캐요?
나 소 엄청 많이 봤는데. 백하면 될걸, 나?
해봐, 해봐. 속해, 소. 소 죽여!
여기 있다.
어, 소 다 때려잡아줘.
알겠어.
가죽 모아야.
도끼로 때려잡아야지.
악, 악.
<laughs> 뭐.
오, 나 지금 하늘 딱
게임이다, 게임!
우리나라 태극기 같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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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이라고, 아빠.
왜, 뭐라 했는데, 민국.
<laughs>
아, 소를 때려잡으라고.
아니, 도끼로 때려잡는다고 하니까, 뭐?
아,
<laughs> 뭘 때려잡아?
아버님 놀라실만 했어. 놀라실만 했어.
<laughs>
어, 너무 어두워졌다.
기익하셨겠네.
가죽 3개.
어, 어머, 어두워.
꼼님, 돌 더 필요해요?
소 더 많은, 봤는데 기억이 안 나.
어디요, 어디?
나 어디로 왔었지?
바로 여기요. 맨 밑에요. 오른쪽 맨 밑.
춥다, 아빠. 감기 걸린디.
아, 너무 어두워요.
잠시만요.
감기 걸려요. 감기 걸려요. 소가 없네. 아까 많았는데. 때려잡을걸. 돼지다.
네?
동족 죽이지 마.
알겠어?
뜨끔했잖아.
여긴 2층인가요?
<laughs> 진짜 화로로 지어?
네?
어, 이미
<laughs> 돌,
진짜 바로지요.
다 지었어, 화로로.
아니, 돌 낭비 아니야? 돌 낭비?
아, 진짜 짜증.
아유님 감사합니다.
돌 낭비인데, 돌 낭비.
고마워요. 아우, 서포터 고마워요.
<laughs> 돌 캐러 가야 할 듯.
왜 색다르고 좋네.
돌 캐자, 돌.
모자르네요, 말랑님.
<laughs>
누가 켜와. 전 손이 없고 발이 없어서요.
<laughs> 아, 지금 모자르다 말한 거였어. <laughs> 없어서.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뭐야, 이거 인삼이.
나무 있으신 분, 나무.
나무,
저 있어요, 저.
해갈까요?
내놔. 무려 2개.
나무도 좀 캐야 될 것 같아.
알겠어.
알았어.
여기도. 이거.
나도 치킨 먹었는데.
와, 치킨 먹어? 오늘 다 치킨 파티야.
집에서 엄마가 해줬어.
어, 어, 맛있겠다.
어?
완전 맛있어.
돼지라고? 자기소개? <laughs> 꿀.
꿀!
야, 좀 귀여웠다.
꿀, 꿀.
어, 어, 거기까지.
소를 어디서 봤더라?
아니야, 이제 괜찮아, 괜찮아. 집어.
기다려봐, 나무 캐고 있어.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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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아, 나 진짜 싸돌아다니는 거 한 번 하면 계속 하는데.
왜 좋은 거 아니야?
나 마크에서 맨날 싸돌아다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그럴 수 있지. 응. 어, 언니 위한 걸 가져가지.
어, 뭐지, 뭐지? 너무 기대돼.
아니야, 취소할래. <laughs> 버릴까?
기대되었던걸?
<laughs> 소 봤는데.
나무를 좀 캐야겠어.
어, 나도 캐고 있어.
나무야, 나무야.
캐면서 돌아다니고 있어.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렇구나.
아, 저 스테이크가 저희가 처음에 그 준비하면서 꺼내놓은 것들인데, 미처 못 버렸어요. 여자가 5명이니까 정리가 깔끔하다고요? 내가 다 했어. 내가 다 했는데?
<laughs>
내가 다 했는데? 내가 다 했는데?
할 일 만들어줬잖아.
내가 다 했는데. 나의 공이 다른 사람에게 가다니. 그럴 수 있지.
바나나 구하고 싶다.
어,
바나나 진짜 열대 그 정글 지역 가면 있나?
바나나가 제일 어렵지 않나? 구하기?
바나, 바나나?
그렇지 않나? 바나나 맞지 않나? 그때 막 되게 힘들게 구했던 거 있지 않아?
어, 좀 힘들,
바나나일걸? 레몬인가 바나나였나 그럴걸?
유성이 왜? 어, 레몬, 레몬. 페리카나 배달이 안 된다고?
레몬.
멕시카나는. 야, 내내는 먹지 마라. 그거 요즘 또 논란 생겼더라.
진짜?
어, 나, 그, 어, 내용은 언급 안 하고 그냥 내내.
역시 내내는 난 내내 안 먹어 요즘.
아, 근데 이게 약간 문제 있어. 위쪽에서 잘못된 건데, 어?
어.
힘없는 자영업자들이 고통을 받는다고.
아래쪽까지 다
아, 또 그렇게 생각하면은 시켜 먹어야 되는데.
개인 치킨집을 여는 거지.
페리카나 시키면 맨날 이 노래 나온대.
뭐?
아니야, 엄마. 페리카나 치킨이 찾아왔어요.
<laughs> 찾아봤어요.
마이애님도 고맙습니다.
정글 찾아봐야지.
난 치킨 먹을 때 요즘 거기서 시켜 먹어. 최근에 시켜 먹은 치킨이 언제였지? 몇 달 전인 것 같은데.
웬열?
자메이카도 자메이카랑 나 노란 통 딱 맛있더라.
ATC.
님 너무 어두워요.
응?
자메이카 너무 비싸.
얼만데요?
17,000원
17,000원이.
아, 님들 아웃닭 먹어보세요. 아웃닭.
아, 아우?
뭐예요?
어, 아웃닭.
다쭈님 감사합니다.
브랜드야?
그게 뭐야?
제 먹어봤거든요?
인생에서 처음 듣는.
응.
양 개 많아요. 여자 4명이서 그거 한 마리 반반 시켜놓고 남겼어. 여자 4명이서.
조금 드시는 거 아니에요?
제가 있다니까요, 니마?
유성이, 거기에 유성이. <laughs>
<laughs>
님, 그 4명에 제가 있다는 거를 감안하셔야 됩니다.
아, 아, 저 말을
설득시키는 게 너무.
세상에.
본인이 할 줄 몰랐어. 저 말을 본인이 할 줄 몰랐어.
그러니까.
저 말을 본인이.
요즘 정글이 안 보인다?
응, 맞아.
정글이요?
나 정글 찾을 거야, 나, 씨.
롤충이다, 롤충이 정글에 반응한다.
나
순간 워빅 생각했어.
뭐야.
아무 때나 넣을 상자 하나 없나요? 아무렇게나 넣을 상자.
어, 그거 뒤쪽 상자.
상자가 없어졌는데?
아, 와, 만들어. 쓰레기, 아, 그 맨, 왼쪽 맨 아래 상자 비어 있을 거야.
왼쪽 맨 아래.
비어 있지. 어.
막 넣어놔야지.
마균님 감사합니다. 거기, 어.
여기가, 아니야, 말해, 너.
아니, 거기 배달 돼?
배달 안 될 거야, 아마.
아. 근데 원래 맛있는 데는, 맛있거나 양 많은 데는 배달 거의 안 되더라.
근데 진심, 완전 맛있어.
나무 구해왔는데.
뭔 맛이길래?
어, 맛있겠다. 먹어보고 싶다.
나무 어디서?
진짜.
나무 여기 맨 위에. 유성이가 추천해준 데라면은 솔직히 믿을만은 하지.
응.
언니, 언니.
어?
선물.
어, 뭐야.
<laughs>
뭐야, 저 로맨틱인 척?
그냥 해봤어.
여자들이란.
하치.
다주님,
네?
선물이요.
<laughs> 내 컨셉인데.
어, 뭐야, 이 버섯.
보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뭐야, 이 버섯.
백곰.
아, 다봉이.
으 말랑님. 지지 말랑님.
아버지가 심심한가 보다.
다봉이 지금 내 앞에 있거든.
다봉.
역시
다봉,
다봉아 보고 싶어.
다봉이십니다.
다봉. 어, 뽀뽀. 아이고, 예뻐.
다봉아 보고 싶어.
오, 새로운 거다.
어, 헤드셋이야?
짜증나.
<laughs>
아, 나 또 문다. 아, 물지 마.
물린다.
소리 질러봐.
주민신고 온다, 이제.
소리 질렀어.
<laughs>
아우, 진짜 물어.
주민신고.
띵동.
개빡침.
조용히 안 해! 이러면은, 네가 키워보던가!
치킨이다.
이래야지.
<laughs>
야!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근데 우리 진짜 이거 뭐 하는 방송이야?
어? 왜 지금 모두 열심히 하고 있는데?
몰라요.
이거 유튜브 들어갈 때 제목에 노잼 붙는 거 아닙니까? <laughs>
<laughs>
어, 아니야, 아니야, 전혀, 전혀, 전혀.
각인데.
정말 할 거 없는 분들만 보세요.
뭐야, 다주야, 이게? 아.
봐봐. 이렇게 딱 해가지고 뒤에 키우는 아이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거야. 너무 좋지?
와. 그럼 이거 이렇게 위에 올라가 있다가 밟으면 어떻게 돼?
몇 번 했던 것 같아.
거기에서 떨어진다고 안 깨질걸?
깨지는데?
<laughs>
그렇담.
미안해.
알았어. 다른 방법을.
계단을 만들자.
계단?
와, 방금 되게 천재적이었어.
한 칸, 그냥 한 칸 위에다 하면 되지 않아?
아니? 계단을 만들 거야. 뭐야? 돌이 없어.
어?
돌 다 썼어, 하루에. 나 돌 50개.
화로라도 좀 드릴까요?
<laughs> 아, 아니요.
아이고.
와, 진짜 정글이 없네.
뭐야, 니는 다 왜 이런 돌을 가지고 있냐?
나 아까 구웠어.
뭐냐? 왜 쓸데없는데 석탄을 낭비하니?
그래?
너 때문에 환경오염이 심해지는 거야.
어. 고마워.
치킨 먹는다고 좋아하시던 분?
고마워, 고마워.
치킨은 음식이고요.
<laughs>
이렇게 하면 되겠지, 유성아? 어때?
뭐?
이거. 이거면 이 정도, 이거면 됐잖아. 그치?
조금요.
아, 이게 뭐야.
예, 예.
왜?
아,
마음에 안 든, 마음에 안 든.
왜요? 진짜 많이 캐왔는데 17개밖에 못 만들었어요, 하루.
와, 정글이 없어.
유성이 천재.
이제 필요 없는데.
이거 뭐야? 아, 아, 아.
개천재?
빨리
아.
왜?
말해.
히히히.
너 진짜 똑똑하다. 이거 캐줘, 위에.
어, 뭐지?
어디다 우겨 넣고 내가 캐왔으니까.
셔틀이 된 느낌?
아, 내가 곡괭이 아까 실수로 너한테 뿌려가지고 그래.
너 핑프니?
오, 야. <laughs> 어, 야, 깨지는데?
<laughs> 침으로.
안 깨져.
이거 왜 깨졌지, 그러면?
너가 밟고 다녀서 그래.
미안.
그래?
똑똑하네.
당근?
하. 아우, 씨, 진짜. 아, 이거. 어우, 집 이뻐.
어우, 정글이 없어. 어우.
정글 아직도 찾니?
찾고 말 거야. 오늘은 정글이 삘이야.
당신의 인내 응원합니다.
Wait.
Yes.
잠깐만요.
Yes.
네.
방향으로 가다 보면 나오겠지 뭐.
다녀오세요.
따다다, 에리카나 치킨.
찾아왔어요.
찾아왔어요.
여러분, 지금 만들고 싶은 거 빨리 G 눌러서 찾아보세요.
아,
내가 지금 어떤 음식 만들어 보고 싶다.
아,
계란 후라이.
어? 그거 말고.
아,
왜?
발효된 거미는.
기본 음식이야, 기본 음식.
난 디럭스 치킨 카레.
어, 어딨어요, 그런 거?
어,
아, 있구나.
아래쪽에 내리면 있어요. 아씨, 그만.
초콜릿 뿌리 케이크.
나는 그러면 순무의 일종 씨앗을 만들래.
응. 어?
초콜릿 뿌리 케이크.
어,
돼지 갈비살로 만든 빵.
초콜릿 뿌리 케이크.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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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어, 초밥.
초밥.
쌀 구해줘.
쌀 있어.
쌀 있어, 쌀 있어.
야, 선인장 구해봐봐. 사막, 사막.
알겠어. 가면서 선인장 보이겠지 뭐. 선인장 왜?
아이고.
선인장이 필요해서. 빨리 재료에 뭐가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상자에 있는 거 확인해 보시고.
초콜릿이요.
코코아 콩, 그럼 정글 진짜 필요하네.
<laughs> 가고 있어, 그래서 계속. 직진 중.
우선, 키, 양파, 맛있겠다.
양파 햄버거.
소는 많은데.
가죽해와, 가죽 구해와.
구해야 돼?
응, 가죽 죽여줘.
다 무시하고 <clears throat> 다녔는데.
아, 깨지.
칼 만들걸.
아, 나 이런 정리된 거 너무 좋아.
꽃뜻.
이 방 좀 치워, 방 좀.
<laughs> 인정.
내 방은 안 치워도 돼.
치워, 치워.
이 쌀은 왜 안 심어지지?
그거 쌀을, 심는 방법 따로 있을걸?
어, 뭔데? 뭐야?
몰라, 나는. 그게 뭐지? 바로 심기는 게 있고 아닌 게 있고 뭐 그런 거 있어. 막대기 설치하고 심어야 되는 것도 있고.
아, 아, 쌀 씨앗으로 바꿔서? 어, 안 바꿔지는데?
오, 안 바꿔지는데, 오.
오,
오, 지브리님, 오.
오,
쌀은 물에다가 하라고?
오, 가는데 계속 평지가 나와, 오.
오, 오, 오!
왜?
우와.
진짜 물에다야.
어머,
어디, 어디?
헐.
오, 그니까.
모내기 같아.
우와!
오.
오!
야, 유성아, 여기다가도 내가 해야겠다.
대박.
우와, 개신기해.
신기해. 오, 신통방통한걸?
오, 정글 언제 나오니, 오.
집 다 만들었어요.
나무 많이 캐야겠다.
사막도 없어.
저 곡괭이 빌려주실 백곰님 구함.
여기요.
아, 감사합니다, 말랑님.
어, 나무를 주냐? 진짜 인성이 보인다, 너.
돌곡괭이도 있는데 좀 아까워서요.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제 소중한 거거든요.
어, 못돼가지고 저거.
제일 소중한 거래.
제일, 제일 소중한 거.
여기 나를 닮은 것들이 너무 많다.
돼지?
돼지?
장미꽃?
돼지?
할미꽃?
<laughs>
호박꽃?
<laughs>
응. 너무 소 많다.
저 다 지었는데 이제 뭐 해요?
언니, 집 안이 극혐이니까 안에 좀 해주세요.
<laughs> 저렇게 좋은 목소리로 극혐이라고 하니까 기분이 이상하다.
<laughs>
왜 극혐이에요, 이게?
니가 들어가봐.
뭐 눈엔 뭐만 보인다더니 극혐 눈엔 극혐만 보이네요.
아, 진짜 명치 때리고 싶다.
와우.
오, 정말! 집이, 어,
극혐이죠? <laughs>
어, 혐이네요. 그까진 아니고,
저거 약간 그 막 동그라미 많은 거 무서워하는 사람들.
나 못
그런 사람들.
항공포증 생길 것 같아요.
들어가는데, 이거?
<laughs>
나 있는디요?
오, 세상에.
공사 좀요?
아니야, 근데 그렇게 심하진 않아. 그런 게. 또 뭘 심어야 되지?
페리카나.
파.
집 안에 뭐 있어야 돼요?
저분은 왜 자꾸 페리카나 치킨 부르고 있어?
<laughs> 지금 너 때문이잖아.
나 한 번 들으면 계속 생각나, 이런 거. 원래 도끼로 잡으면 고기가 많이 나오나? 기본 3개씩 떨어지는데?
집 안을 어떻게 꾸미지? 어, 말랑님,
아, 사막도 없고 정글도 없어.
네?
집 안 꾸미는데 필요한 거 말씀드려도 돼요?
아니요?
<laughs>
왜요?
네, 네, 말씀하세요. 듣지는 않을 거예요.
화로요.
와. 와, 야, 나무 밑에 무슨 꽃 같은 거 있어.
어?
그거 캐봐. 왼쪽 마우스로.
우와, 뭐다?
말랑님, 부탁드릴게요.
네? 뭐요?
화로요.
진짜 끔찍한 소리 하지 마세요. 그리고 거기 안에다 화로 넣으면 더 좁아지잖아요.
아, 두 사람 사이 너무 좋아.
케미, 케미.
생각하고 말하세요.
아니죠. 말랑님 아니죠. 바닥을 캐고 화로를 할 건데 왜 좁아져요?
어디로 가야 정글이 나올까?
아, 호두네.
호두.
어, 야, 호두 캐기 오래 걸려.
아, 호두
캐직이네?
어.
구해놨는데?
아, 짜증나.
아, 또 있으면 좋지.